붙드신 가운데 살기를 소망하며 또 주를 바라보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여러 가지 또 질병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이 곤고함을 이겨내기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손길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그 마음들을 붙들어 주셔서 잘 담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하나님 두려운 마음 주께 맡기고 어려울수록 서로 돌아보며 나보다 더 힘들고 곤고한 자들을 살필 줄 아는 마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럴 때일수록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약자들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곤고한 시절 속에서도 희망이 있음을 보게 하시고 사랑이 함께하는 것들을 깨닫는 서로의 소중함을 알아가는 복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반드시 또 이겨내겠지만 이 이겨내는 과정이 상처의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소중함을 발견하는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지체들 주께서 돌아보셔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하여 주옵시며 평안하게 하여 주옵시며 또 주님의 도우심과 축복 속에서 그 영혼이 춤추며 기뻐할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여호수아서 삼백오십삼 페이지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clears throat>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아멘. 어, 요단강 서편의 분배가 다 끝났습니다. 레위 지파까지 이제 모든 어, 분배가 끝나자 이제 에, 요단 동편에 먼저 땅을 분배받았던 두 지파 반이 있지요. 그 두 지파 반이 이, 이 서편의 정복과 분배가 다 끝날 때까지 동행했던 것입니다. 에, 오랜 전이죠. 몇 년 또는 십수년이 될 수도 있는 기간 동안 그들은 이미 땅을 분배받았던 사람들의 마음은 서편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을 터인데, 어, 자기 가정들을 보호해야 되는 문제도 있겠죠. 또 농사철이면 일을 해야 되는 문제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서편 정복을 위하여 오늘까지 함께했습니다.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앞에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대로 그들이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신실함을 보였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축복하면서 당부하면서 이제 다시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 그들 또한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돌려보내는 말씀입니다. 그들을 돌려보내면서 축복의 말씀과 당부의 말씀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의 의미들이 어떠한가를 하나하나 좀 보았으면 하는데요. 먼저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자, 돌아가게 만든 이유, 그 배경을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다. 하나님이 예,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게 했던 이 모든 것에 대한 최종적인 해석을 하나님이 안식을 주셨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우리가 이제 그동안 광야 아, 생활을 아, 맴돌다가 드디어 우리가 소망하고 갈망하는 땅을 얻었어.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나라가 됐어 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했던 안식에 들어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줬던 가장 간절한 바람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안식하는 삶입니다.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맞이했던 첫날이 어떤 날이었어요? 안식일이었죠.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의 첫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안식하게 만드는 날로부터 우리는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인생의 인간의 시작은 안식을, 안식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곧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안식을 바탕에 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일주일의 구성도 첫날이 주일이죠. 세상 사람들의 개념은 열심히 일했으니까 쉬는 날이지만 우리의 개념은, 믿음 안에서의 개념은 하나님 앞에 참된 안식으로부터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고 한 주를 바르게 살 수 있는 거룩함을 얻는 날이 안식일이요, 오늘로 얘기하면 주일입니다. 우리의 삶의 시작점이 항상 안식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안식의 뿌리를 어디에 뒀느냐? 말씀에 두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다. 여러분, 우리의 안식은 어디로부터 시작이 되냐면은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의 인생길에 등 삼고, 아니, 빛 삼고 내 발에 등 되게 하는 삶, 그 사람이 진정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안식하면 대개 환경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잘 되면 안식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런데 성경은 안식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신약으로 오셔서 히브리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팔, 십구 절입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오지 못한 것이라. 아멘. 사 장 삼 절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예, 거기까지 봅니다. 자, 두 곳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지 않으면 진정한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안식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는 이미 안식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이죠. 아, 우리의 보여지는 환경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염려케도 하고 불안하게도 만듭니다. 반대로 보여지는 환경이 우리를 편안하게 보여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세계는, 우리의 영혼의 세계는 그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와 있느냐, 하나님의 붙드심 속에 있느냐가 결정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고요한 환경 속에 있는데 마음은 늘 요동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환경은 요동 속에 있는 것 같은데 마음은 고요할 수 있습니다. 뭐가 결정하느냐? 그 사람이 믿음 안에 있느냐가 결정한다는 겁니다. 믿음이 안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가 이제 이 백성들이 안식하였다는 것은 땅을 얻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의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그 세계 속에 들어왔기에 진정한 안식의 길이 열린, 열렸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진정한 안식은 환경이 바뀌었다고요? 아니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셔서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 속에 거할 때, 곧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참된 안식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은 안식을 누리는 자가 되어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안식이 필요합니다. 곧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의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내가 주님의 거룩한 자녀 되어졌음을 믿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그 믿음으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통한 안식에 들어가는 귀한 삶 될 것들을 함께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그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하고 있는데 다시 우리 오늘 여호수아 이십이 장으로 돌아와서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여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어, 여러 가지를 얘기했습니다마는 가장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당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길 것이고 지킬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이 가능하지 않겠어요? 부모나 아, 지도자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요, 삶의 방향을 잡게 해주는 겁니다. 삶의 이정표를 바르게 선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죽으면서 자기의 유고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의 이정표를 삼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다시 돌아가게 하실 것이다. 돌아가게 하는 날 나의 유고를 가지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자신의 유고를 통하여서 자손들에게 삶의 이정표를, 믿음의 이정표를 품게 한 것이겠죠. 또 어, 한나가 음, 사무엘에게 사무엘을 키우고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 맡길 때 매해 그에게 찾아갈 때 예, 제사장의 에봇과 비슷한 옷을 지어서 입혀줬습니다. 곧 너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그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한 옷을 지어준 것입니다. 곧 한나가 사무엘에게 주, 주었던 가장 귀한 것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한 자기 정체성의 이정표를 삼게 만드는 선물을 준 것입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의 유언을 통해서 그 백성들이, 자녀들이, 후대가 믿음의 바른 이정표 삼도록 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쯤에 살펴볼 이 여호수아의 유언에도 동일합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마지막 그 여호수아라는 위대한 지도자로부터 그들에게 주었던 마지막 당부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곧 신앙의 바른 이정표를 품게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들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앞세대가 후세대에게 남겨줘야 될 가장 귀한 것 또한 이와 같은 바른 믿음의 이정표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야 될 가장 중요한 선물이 있다면 기도하던 어머니의 그 잔상, 늘 무슨 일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어머니의 기도. 비록 세상의 짐이 어렵고 힘들지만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그 몸부림이 다음 세대의 거룩한 신앙의 이정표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믿음에 대하여 조금 앞선 자가 됐다면 나이를 떠나서 내가 하나님을 조금 더 아는 자가 되어졌다면 우리 믿음의 걸음은 누군가의 이정표 되는 역사 있을 줄로 믿습니다. 눈밭을 걸어가는 첫 발자국이 다음 발, 걸어오는 내 뒤를 따라 걸어오는 사람의 발자, 그들의 발길에 이정표 되는 것과 같이 우리의 믿음의 걸음은 누군가의 이정표가 되어진다는 사실들을 잊지 마십시다. 우리가 믿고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보이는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믿음을 뒤따르는 사람들에게 좋은 이정표 될 수 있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여호수아가 마지막 아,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고 동편으로 돌아가는 두 지파 반을 향하여 남겼던 축복과 그 당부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겼으면 합니다.
그 축복의 말, 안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그 안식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참된 안식에 들어가는 삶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또 누군가의 신앙에 이정표 되어줄 수 있도록 바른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것들을 기대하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런 믿음의 삶 걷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되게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오늘 하루의 걸음을 내딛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가 동편의 두 지파 반을 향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안식을 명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했던 대로 우리에게 안식의 길을 열어주셨다 하였습니다. 환경이 우리를 안식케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우리를 안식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우리를 참된 안식에 들어가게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통하여 보았사오니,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참된 믿음으로 말미암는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피난처가 되시며 나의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피하게 하여 주옵시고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 믿음을 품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참된 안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이 시대가 더욱더 어렵고 두렵고 염려와 근심과 하나님이여 마음의 날이 선 그 옹색한 삶의 길들을 걷고 있사오니 어느 때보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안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안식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가 지도자로서 전쟁을 이끌며 살아왔던 그 모든 삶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는 승리였음을 그가 보였고, 그 삶을 통하여 믿음의 거룩한 이정표를 보여주었던 것처럼 우리 부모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믿음의 앞선 자들을 주께서 돌아보아 주셔서 그들의 신앙의 걸음걸음이 믿음의 후대의 이정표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청종하는 귀한 신앙의 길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